근데 오늘 숙제 안 하신 분 여기 최시우 <laughs> 최시우 고개 들어보세요.
최우시우.
원래 수가
네, 얼굴 가리시고요.
열사야, 막 머리 만지면 안 돼.
초상권 있으니까. 숙제 안 하신 분 시우랑 또 누구 안 했다고? 아까 리안이 몇 페이지 안 했다고요? 리안이?
저 27페이지까지 했습니다.
네, 그다음에 시우 몇 페이지 안 했다고요?
아, 저 6쪽 안 했어요.
6쪽이요? 네, 얼굴 공개 안 하실래요?
27페이지 안 하면 27페이지까지.
네. 네.
시우 얼굴 나오면 떡상하는 거 아니냐?
피디님 잘 찍어주세요.
떡락할 것 같은데.
떡상 아니에요.
야, 근데 누가 신고하면 어떡하냐?
누가 막
누가 신고하면 어떡하냐?
불법 체류자.
합시다.
일상 불법 체류자 웃겨.
우리 결석생이 조금 네?
쌤도 얼굴 가리고 왔네.
뭐라고요?
아니에요.
싫어요.
혼잣말.
얘들아 6번 보자. 6번. 우리 결석생이 보겠죠?
만렙 안 가지고 왔네.
쌤, 얘 만렙 안 가지고 왔대요.
오우야.
예, 죄송해요.
지우랑 같이 봐.
아니, 나 빨리
그래, 같이 볼게.
얘들아 봅시다.
풀어.
피디님 여기 잘 찍어주세요.
PD가 어디서?
얼빡전 얼빡샷.
오늘 새로운 피디님 재성.
야, 그거를 주문하면
상원중 재성.
얼빡샷 얼빡샷.
쟤도 막 손 나오는데?
그러니까
안 나오는데?
얘들아 이거 사다리꼴 넓이죠? 그쵸? 사다리꼴 넓이 구하는 공식 어떻게 되죠?
밑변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가 사다리꼴 넓이잖아요.
곱하기 높이 나누기.
근데 이 사다리꼴이 56 이상이래. 주어가 얘야. 이상이면 등호가 들어가죠. 맞아요? 그러면 2를 이거를 곱해도 되는 거 아시죠? 1 곱해주시면 얼마죠? 112인가요? 맞아요? 그럼 양변을 뭘로 나눠요? 7로 나눠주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
안 바뀌죠. 그럼 얼마예요? 16인가요? 맞나요?
네.
그럼 x는 어떻게 되죠? 6을 빼주니까 답은 얼마? 10 이상이 되겠죠. 맞나요? 선생님은 마스크를 쓰는 이유가 이렇게 얼굴이 공개되면 연예계 쪽 매니지먼트에서 연락이 와서 피곤해가지고
어?
방시요 방시요.
눈앞에 충실하려고.
방시요.
지금 수업을 해야지 뭐 나갈 순 없잖아 연예인으로.
수업만 할 수 있어.
그치?
선생님 근데 그러면 건물 더 빨리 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뚱뚱한 진짜 조심해.
아니요, 그냥 수업만 해서 건물 살래요.
<laughs>
그 다음에 7번. 그러니까 제 얼굴은 맞고요. 얼굴이 공개돼도 매니지먼트에서 연락이 안 올 시우나 이제 아까 리안이 같은, 리안이는 연락이 올 수도?
아닐 것 같아.
아니야?
아니요.
이거 이제 지우 이제
보자.
지우는 나이지리아에서 새엄마가 연락.
근데 세영이랑 세경이 둘이를
아니,
내 아들 아니니?
지우 지금 비키니 광고.
제 강도로 해서 그 복면 안 쓰고 그냥 검정색깔로 내보낼 수도 있어.
지우야 비키니 광고.
야 조용히 해봐. 현성아, 너가 세경이 자리 뺏었네?
그래.
자릿세 내놔라.
아, 저희 가라 했더니 가던데요.
아까 자릿세 주시고요. 네.
근데 홍세현도 내야 돼?
시음이 된다.
현성이 문제 읽어주세요.
몇 번이에요?
7번이요.
몇 페이지요?
재서야, 현성이 얼굴
여기군요. 그 3만 원이에요, 그거?
저기. 네, 3만 원 그거요.
3만 원을 형과 동생에게 나누어 주려고 하는데 형의 몫의 2배가 동생의 몫의 3배보다 크지 않게 하려면 형에게 최대 얼마를 줄 수 있는지 구하시오.
네. <clears throat> 여러분, 형한테 X원을 줬대요. 그럼 둘이 합쳐서 3만 원이잖아요. 그럼 유나야, 형하고 동생이 합쳐서 3만 원인데 형이 X원을 받았어요. 왜냐면 주어가 지금 그러니까 물어보는 게 형에게 얼마를 줄 수 있느냐 물어봤잖아. 아, 유나는 어제 들었구나. 형이 X야. 그럼 동생은 얼마라고 해야 돼, 가람아? 동생은 3만 원에서 얼마를 빼야 되죠?
X.
그렇죠. X를 빼야 되죠. 그럼 봅시다. 형의 2배. 형이 받은 거의 2배. 는 동생의 몫이 3만 원 마이너스 X가 동생 거죠. 동생의 3배보다 크지 않다 밑줄 쳐봐. 크지 않다 어떻게 해야 돼? 성현아?
네.
크지 않다는 어떻게 해야 되지?
2.
크지 않다는 작거나 같다.
같다.
작거나 같다. 이거 풀어주시면 되겠죠? 성현이 나와서 풉시다.
네? 아.
반항해요?
아니에요.
지우. 지우. 고기 거 풀었어. 고기 거 있어.
얘는
응, 네.
이거 했어? 했어. 아직 안 했어.
어디까지 했어?
그 네 장, 아니 두 장, 두 장.
끝까지 아니야.
피디님 떠드는 애들 얼굴 찍어주세요.
네.
클로즈업해서 찍어주세요.
성현이가 설명도 해.
성현아 이쪽에서도 설명도 해주세요.
네?
설명도 해주세요.
설명 못하는데.
지우다
예, 중1인데, 네, 선행 수업하는 학생. 네, 설명 못하면 어떻게 돼요?
설명 못해요. 네? 네, 할 수 있어요.
못하면요?
할 수 있어요.
네, 하세요.
네. 3을 전개해서 곱해요.
더하기예요?
전개죠. 예.
네.
곱해가지고 나와서 x를 이항하고 5x 나왔을 때 이걸 나눈다. 나눴을 때 18,000이 나왔다.
네, 잘했어요. 네, 그래서 18,000원이 답이죠? 네. 그럼 여러분 어디 어디 지금 푸실 거냐면 8번 유형 봅시다. 8번, 12번. 이거 오늘 좀 시킬게요. 왜냐면
예?
제가 오늘은 카메라 바를 받기가 좀
근데 저거 유튜브에 올리지 않아요?
올릴 거예요.
미안해.
응?
일단 4개 먼저 합시다.
내 얼굴 나오네.
현성은 아무도 안 보는데.
어차피 아무도 안 보잖아.
우리끼리 보는 거지. 혹시 아니 너 선생님 나중에 막 120만 이렇게 나오면 어떡해.
조회수가 안 나와.
예?
와.
피디님 잠깐 꺼주세요. 저 문제 풀 동안.
그러면 이제 리안이 형 얼굴 볼 수 없는데.
현성이가 12번인가?
내가 12.
현성이가 8번, 현성이가 12번, 시우가 8번. 설명하세요. 천천히 애들 알아듣게. 설명하는 거예요?
아니요?
먼저 쓰고 설명하세요.
못 알아들으시는 분들은 설명 다시, 질문 다시 하셔야 돼요.
여기서 그 주사위를 던져서 나온 눈의 수의 4배를 한 게 4x니까 이렇게 4x라고 쓰고 그 눈의 수에 4를 더한 것에 2배니까 x 플러스 4에다가 2를 곱하면 4x가 그거보다 크고 이거를 계산을 하면은 4x는 2x 플러스 8보다 크니까 2x는 8보다 크고 x는 그럼 4가 되는데 여기서 주사위 눈의 수는 1부터 6까지니까 4보다 큰 게 5랑 6밖에 없으니까 답은 5, 6입니다.
가람이 봤니?
6. 맞았다고?
얘들아 괜찮아? 설명 괜찮아?
아니요.
잠깐만.
<laughs> 이제는
준서야, 준서야 이해됐어?
다시 해줘야 될 것 같은데.
아니요.
여러분 주사위 눈이 나온대. 그 나온 눈의 수를 X라고 한 거야. 주사위 던져서 나온 눈의 수를 X라고 하면 그 X의 4배. 그러면 4를 곱한 거지. 그치? 근데 그 눈의 수라는 건 X잖아. 그럼 X에 4를 더한 것의 2배보다 얘가 크대. 이거는 분배 법칙해서 푸실 수 있겠죠? 그쵸? 2x 플러스 8 이거 넘어가면 4x에서 2x 8 양변을 2로 나눠주니까 4. 그럼 이게 주사위 눈이기 때문에 커봤자 6이잖아. 그러면 4보다 큰 거니까 5, 6. 네, 잘하셨어요. 네, 그 다음에 현성이 나오세요.
아.
물 좀 마시고 왔어요.
네.
내 것도 한 장.
내 거
맞았네.
참으라고 하고 싶지만.
아하.
아니, 아 기대지 좀 마. 아 얘가 계속 이렇게 기대요.
그래서 저렇게 떠들면 얼굴을 주는 걸 저기 클로즈업 해야 돼.
아니 얘가 제 어깨에 기대요.
무슨 소리야?
봐봐. 평균을 구할 때는
미안해, 내 물은.
개수랑
저 물 마시러 가도 되나?
야, 설명하잖아 지금 도윤아.
안 되겠죠. 네.
다들 평균을 구하는 공식은 알지? 다 더해서 그 개수만큼 나눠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주고 이걸 다 전개를 해서 풀어주면 이렇게 되는데 곱하기 3을 해가지고 이렇게 분수에서 자연수로 바꿔주면 이런 식이 되는데 이걸 이항을 해서 이렇게 하면 이게 되니까 x는 18.
네.
18.
윤호 이해됐지?
뭘 봐, 18.
윤호야 이해됐어?
네, 조금 안 됐어요.
어?
조금 안 됐는데.
현성아 다시 해줘.
안 됐대.
이해 안 됐대.
뭘 다시 해줘.
다시 하라고요?
네.
너무 맞다.
다시 하시고요.
아,
아야.
여기 뭔가를 던지셔도 돼요.
아, 아,
네, 설명하세요 그걸로.
얘 앞으로 보내야 되지 않을까요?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대요.
잘 들어, 잘 들어.
알 것 같다는데요?
네, 저 알 것 같아요.
알 것 같대요.
재선은 이해됐어?
네. 안 돼요.
안 된 것 같은데.
네.
다시 해. 아, 아니야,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제가 뭐.
내가 할게. 여기 보시면 보세요. 3월 달에 20개, 6월 달에 13개. 그러면 이게 3월이고 6월이고 9월에 몇 개를 맞아야 될지 모르겠어. 근데 여러분 평균 내면 3개 더하기 3으로 나눠야지 평균이잖아.
아,
근데 그게 17개 이상이래. 이상이고 조심하실 거 여러분 서술형 같은데 등호 꼭 들어가야 돼. 그쵸? 등호 들어가야 되고. 그러니까 아까 현성이 말이 3으로 얘를 뭐 해줬어?
아, 아,
곱해줬어. 그럼 얘가 얼마가 되죠? 얘가 51이 되는 거죠?
51.
그쵸? 그럼 이거 다 더해주면 33 더하기 x야. 그치?
음.
그래서 얘가 51이고 얘를 미리 빼준 거지. 이렇게 빼주니까 51 빼기 33 하면 18이죠?
네.
그러니까 x는 18개 이상.
아,
그러니까 9월 달에는 몇 개 이상 맞으면 돼? 18개 이상. 그쵸? 리안이 15번 나오세요.
오늘 우리 유형 나가는 거 밑에가 다 숙제예요. 여러분 잘 들으세요. 특히 성현이 숙제 잘 해오시고요.
아보카도가 한 개에 1,500원이니까 얘를 몇 개 사냐?
아보카도.
X개 산다 치고 배송료가 3,000원. 얘가 21,000원이야. 여기서 공 두 개씩 다 빼버려. 계산하기 쉽게. 이렇게 되고 30을 넘겨주면 15 나누면 그러면 최대 몇 개니까 12개.
그래서 이해되니?
네.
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얘들아 이거 뭐 설명 안 해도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여러분 배송료. 아보카도가 1500x 더하기 이건 몇 개 살찌지? 거기다 배송료가 붙어.
네.
근데 얘가 21,000 이하니까 등호가 들어가고 작거나 같은 거죠?
네.
그래서 아까 리안이가 이거 계산하기 쉽게 공 두 개씩을 다 이렇게 지우자는 거지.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객관식이라든가 계산할 때는 이렇게 두 개씩 한꺼번에 지워도 되지만 서술형에서는 나누기 100을 했다는 걸 체크를 해주고 써주시고, 15x 30 넘어가니까 210에서 30 빼면 180이고 15로 나누면 양수로 나눴으니까 부등호 방향은 당연히 바뀌지 않죠. 그래서 최대 12개 아보카도. 그죠? 네. 그 다음에 20번 지우가 나올 건데요.
19번 아니야?
아, 19번 지우야.
네?
지우야 이거 지울게 나와 설명해 주세요.
그냥 문제 없이 돼요.
네.
그래.
문제를 누구 시키세요 읽으라고.
네.
누가 읽을까요?
12.
현성이.
현성아, 19번 읽어주세요.
네?
19번 읽어주세요.
어느 과학연구소의 1인당 체험학습비가 어른은 1,000원, 어린이는 800원이라고 한다. 어른과 어린이를 합하여 25명이 체험하는 데 드는 전체 비용이 24,000원을 넘지 않게 하려면 어른은 <clears throat> 최대 몇 명까지 체험할 수 있는가?
네. 설명해주세요.
어른의 명수를 X라고 하면은 어른의 총 입장료가 1000X고 그 다음에 어른과 어린이를 합하여서 25니까 어린이는 25X로 해가지고 이게 어린이 입장료고 이게 넘지 않게 하는 거니까 같거나 작으면 돼서 이렇게 되니까 계산하기 쉽게 공 두 개씩 지워주면 이렇게 되고 이걸 전개하면 얘네들끼리 더하고 얘 넘겨주면 그래서 x는 20보다 작거나 같다.
그러면 최대 몇 명까지 갈 수 있는 거죠? 최대 20명까지 갈 수 있는 거죠?
네.
맞나요? 네. 이거 설명 다시 안 해도 되죠?
네.
괜찮죠?
네.
네. 그럼 여러분 지금 이제 23, 26, 30 세 개 푸시고요. 네, 제가 잠깐 꺼주시고요. 눈으로 바라보면서 하세요.
이렇게 나오지.
글씨를 나도 잘 못 쓰지만
제가.
다 했어요.
설명하셔야죠.
설명 어떻게 해요?
이쪽에서
아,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이걸 넘기면은
하트랑
되나?
네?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가 뭐야?
아니 근데 설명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네가 푼 걸 얘기해주면 되지.
You can do explain.
도현아 빨리 하고 쉬자.
설명. 어, 아니 설명을 못 하겠는데요.
왜 카메라 어려웠어?
외로워.
설명.
시우야, 네가 나와 대신 설명해.
아, 풀었잖아 그래도.
아니, 설명을 해야지.
아, 저 설명한 거지.
도윤아, 언젠가는 어디선가 발표를 할 건데 발표하는 것도 연습이지.
네. 언젠가 되겠지.
그래서 원래 형에는 25,000원 있고 동생에는 4만 원 있었으니까 매달 형은 5,000원씩 동생 3,000원씩 하니까 달마다를 X로 두면은 25,000 플러스 5,000X고 동생은 4만 플러스 3,000X라고 쓰고 이게 형의 예금액이 동생 예금액보다 많아지는 거니까 부등호는 오른쪽이 더 크게 써야 되고 이거를 공 3개씩 다 지우면은 25 플러스 5x는 40 플러스 3x보다 커지니까 2x는 15니까 x는 이게 2분의 15니까 이게 2분의 15를 뭐라고 했었죠?
그렇지. 대분수로.
대분수로 나타내면은 7가 2분의 1이니까 8개월부터 이제 형이 더 많아집니다.
몇 개월부터? 그렇지. 그렇죠. 8개월부터. 상현아, 시호 형이 설명한 거 이해됐지? 네. 그 다음에 25번이 세영이가 먼저지, 세영아? 네, 세영이 나와 설명해 줘.
뭐?
답은 확인하셨죠? 네. 식 써주시고요. 네. 등호, 부등호. 부등호. 위에 거랑 똑같이 H가 5보다 크거나 같다. 그렇지. 설명해 주시면 돼요.
삼각형의 넓이를 구할 때 나누기 2를 하니까 나누기 1 하니까 곱해져서 4가 되는데 그러면은 4가 20이랑 같거나 커야 되니까 5보다 커야 돼서 H는 5보다 크거나 같다가 나옵니다.
맞아요. 나누기 하니까. 네.
아,
나 또 안 지워도 돼. 괜찮아.
네.
상현이 됐지? 윤호 괜찮아? 응. 그 다음 세경이 나오자. 세영이 아픈 것 같아요.
네?
저 아파요.
괜찮아? 응? 괜찮아? 세영아?
네.
응.
아프다고?
아, 나
어디 아파?
네, 세경이가 설명해 드립니다.
괜찮아요.
세경이 설명하고 우리 잠깐 쉽시다.
제 예상으로는 숙제가 아마 98까지 들어갈 것 같아요. 네, 네, 설명해 주세요.
생각보다
준호가 선재한테 사탕을 준 개수가 x니까
아니, 일주일에 교시 어디까지 나와?
잠깐만요. 저 설명을 시작했잖아.
네.
들으세요.
네.
네, 설명해 주세요.
준호가 선재에게 사탕을 준 개수가 x니까 선재가 가진 거는 25-x고 그 다음에 여기는 5개가 있었는데 x개를 받으니까 플러스 x가 되고 두 배보다 많으니까 2를 곱해준 다음에 부호는 좌항이 우항보다 크다로 쓴 다음에
쉬자 그래.
그렇죠.
2항에서 나타내면은 25-x는 10 플러스 2x보다 크다가 되고 또 2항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마이너스 3으로 바꾸면 부호가 바뀌니까 x가 5보다 작으니까 답은 4개.
알겠어. 그렇지. 성인아, 누나가 설명한 거 이해됐어?
네.
그치. X를 준호가 사탕이 25개 있고 선재가 5개가 있었는데 준호가 얘한테 X개를 줬잖아. 그럼 얘는 X를 빼야 되고 선재는 X개를 받은 거지? 얘는 X개를 준 거고 얘는 받은 거야. 근데 주고 났는데도 불구하고 얘 두 배보다 얘가 되게 많대. 주긴 줬는데 조금 준 거지. 두 배 이상이 되려면 이건 뭐 분배 법칙 계산해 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쵸? 네. 피디님 끊어 잠깐 쉬셨다가 2교시 때.